대회에서 클로브도 나오고 뭐 오멘은 거의 고정이고.
오멘은 국밥 아닌가?
국밥이 뭐야?
국밥.
든든하잖아요.
그러니까
필수?
어느 집을 가도
아, 무조건.
약간 든든하다. 언제 어디서든 든든하다.
응.
소바, 넌 이상한 음악만 듣더라.
그럼 그 말이에요. 그냥 든든하니.
뚝뚝뚝 뚝뚝. 거기에 어떻게 춤을 춰?
누나 집중하십시오. 지금 국밥도 모르고 지금 저희랑 게임했단 겁니까? 어?
<laughs> 아니, 모를 수도 있지! 어, 자식아.
아니 대구가 국밥이 얼마나 유명한데.
대구가 왜 국밥 유명한데?
그러니까
원래 부산 그 돼지국밥이 그게 밀양식 어?
밀양은 대구가 아니다.
그러니까 밀양식!
<laughs>
그 경북식.
아, 녹화 가요.
아 또 지금 말이 안 통하네.
근데
비 누가 날 혼자 보게 하나 비를.
대구 억양이랑 부산 억양이랑 다르다던데.
다르지.
맞아, 달라. 나랑 경현이랑
나는
대구는 약간
말투가 다르잖아. 에이, 발.
에이발? 그냥 땡겨버리.
달린다.
물 찍었어요? A에.
기다려봐, 나 아직 연막 안 돼.
눈을 가려주지.
나무도
개 빠졌어.
나 피가 없어.
잘 안 보일.
브림스톤 78 나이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스파이크야.
누나 아래 고스트 먹어도 돼.
아니, 일부러 안 먹었어. 삼거 이거 우클릭 하려고.
아, 오케이. 이러면 나무 조심해야 돼.
앞쪽을 정찰한다.
돌아올 수도 있다.
받을까?
확실하게는
어, 찾았어. 찾아 찍었어. 있다.
A의 스파이크다.
스파도 있으니까.
연막 하나 쳤어.
그건 연막.
하지 마, 오빠 불안해.
우리 2층 몰라?
나무 사운드 났어. 나무.
2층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나무 쪽 사운드 났어.
유리 깼어 안 깼지?
안 깼어.
유리는 안 깼어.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정면 정면 왼쪽 왼쪽 와인 쪽.
아, 굳이 안 죽어도 돼요.
Good.
정말 한심해.
아,
여기 총 발견.
바람에 귀를 기울이면 적 제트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지.
나이스.
여기 석가래에서 보면 안 되겠다. 아래에서 봐야겠다.
나 아직 헷갈려. 석가래가 위가 아니고 아래야? 아래가 아니고 위야?
석가래가 위.
위에, 위에, 위에. 그리고 우리 아래를 언더라고 하잖아, 보통.
아,
언더.
오카이, 오카이, yes.
Under the sea.
총 안 쌉니다. 예.
핵이 좋네.
감사합니다.
A 발.
하나. 세이지.
아, 이거 근데 각자 도생 같은데, 이번 라운드는.
스카이.
일단 B 버려요. 연막 치러 갑니다.
빠진다. 얘 빠지는 중.
A 연막.
공포 하나. 근데 빠져, 얘네.
나무 연막 안 칠게.
어.
아, 재호 형 mid 봐줘. 아, B다.
Nice.
누나 살 수 있나?
누나 빼봐요.
아!
아, 네.
아! 고스 줬어. 응, 우엔 꽝 하이한테.
<laughs>
Nice! B, B, B main 하나 사운드.
어디야 얘네?
나 이거 A 버릴게, 재현아.
Mid 조심해.
네, 저도 가는 중.
30초 남았습니다.
연막 쳤어?
지점 적 발견.
Mid 없어? 다 B야?
B main에 하나 체크됐고.
이제 와랄라 들어와야 돼.
하나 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스파이크 다운이요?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얘 왼쪽으로 갔어.
로비다.
왼쪽으로 갔어.
10초 남았습니다.
날아라 기절봇. 여기 총이야.
요.
연막 투하.
싸움에선 활시위처럼 팽팽한 경계가 필요해.
야,
아니야, 의심해. 의심해.
그 발언 위험해.
우리도 쟤네 전판 애들 2라는 땄어, 오빠.
의심해. 의심해.
총 어떻게 세게 가? 어떻게? <clears throat>
총 안 살 거야?
애매하게 사자.
좀 살살 가자. 아, 살살 가자.
스펙터 정도만 그럼? 어? 어디다 날렸지 내가?
A 공포. A 진입이요.
눈을 가려주지.
A A help A help.
늦었어. Sorry sorry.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들어온 거 Z 들어온 거 under Z under.
제트 under고.
배터리랑 under.
지원봇 달려!
체임버 돌았다. 체임버 나무.
지원봇이 당했어.
스카이 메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수류탄!
할만하다.
둘 다 개피래.
스카이 50 맞춰놨어요.
아베 쫓아왔네.
발작 버튼이야?
방금 셰리프만 들고 있던 사람 누구야?
누구 하나라도 건들기만 해봐.
I'm Sting.
안 돼.
왜 안 샀어요? 이보세요!
잘.
그 셰리프만 있던 거 경현이 아니야?
나 마샬 있었는데?
아, 그래? 아, 그럼 둘 다 마샬 마샬 셰리프였나 보다.
어.
마샬은 인정이지.
애매하게 사자에서 애매하게 살게 마샬밖에 없던데?
응, 잘했어, 잘했어.
응, 딱 좋다.
어, 누나 그냥 약간 지금 약간 시비 건 거 같은데 누나?
아, <laughs> 아닌데?
바로 바로 파울러요?
<laughs> 그럴 리가. 아니, 그거 아닌데? 아, 온다, 이 새끼들.
어, 이거 바로 A인가 봐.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아, 씨발 새끼들!
눈을 가려주지.
배터리 help.
날아라.
나 도와줘.
저기 누가 있어?
스킬 바로 써줘야 돼. 재현이 죽어, 이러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
쟤네 할 만큼 잘했어. 문 앞에 하나, 배터리 뒤에 하나.
발전기 하나, 발전기 하나.
언더 하나.
이거나 먹어라.
언더로 스카이 갔다.
아, 씨발, 왜 이래, 이렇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배터리 나이스.
해체하고 손 갈자.
나 너무 무서웠어.
잘했다, 재현아. 고생했다.
삐삐삐 더 시끄럽네.
내게 고통을 주었어도 내 세상이야.
아니, 미친놈들 바로 밀고 들어오네 그냥.
아, 이거 A에다가, 아, 이제 삐올 것 같은데.
죽여서라도 지켜내고 말겠어.
아, 계속 삐걱 하다가 A 오네.
아니야, 뭐, 안 돼, 안 돼. 이렇게 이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최대한 그냥 몇 명 잡고 가야 돼.
그러니까.
오빠의 그 발언 이후로
그 안에서 보는 사람들이.
근데 애초에 미드를 만쓰기 너가 보는 게 나아.
얘네 갑자기 각성한 것 같아.
미드는 연막이 봐야 되긴 해.
근데 내가 샷발에 자신이 없다.
아니야, 그 패스만 봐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연막한테 킬을 바라진 않아.
나와! 나왔구나.
A 발.
비사운드. 비사운드.
나 바로 B 붙을게. 나 궁 있어? Mid mid.
나 자리 지킬게.
Mid도 있어.
미드, 닉스, 그 셰리프다.
나이스!
여기 총 발견.
나 그냥 A 갈게.
궁극기 준비 완료.
나이스!
여기야.
스파이크.
이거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자.
스파이크 먹었어.
스파이크 떨군 거 아니야?
미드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미드, 얘 그거 스파 먹으네?
왼쪽, 왼쪽.
아, 55, 55 때렸어.
넘어. 자.
비비비비비비비비비.
괜히 봐줘봤자 녀석들에게도 좋을 거 없어.
와, 너 이거 누나 지렸는데?
그러면 나 총 사줘.
버려줄 사람. 고마워.
야호!
누나가 그냥 나무 그냥 든든하게 막았는데? 거의 국밥 마냥?
발소리가 들리긴 했어.
거의 신성국밥.
Good.
이거 오빠의 최악의 기를 내 최악의 기로 바꾸자.
좋았다. 잘 막았다 진짜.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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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A요?
저리 시야를 훔치겠어.
빠진다 얘네.
나 못 봐. 정면 못 봐.
얘네들 A 왜 이렇게 좋아하냐?
얘네 빠졌어. 아! 아! 나무! 나무!
이쪽이야. 충격 화살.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밑으로 빠졌네.
Mid, high mid랑 셋, B에 넘어갔어, 인버.
아 뭐야 이 새끼! 어디서 나왔어?
아, 나무에 있어. 나 걔한테 죽었어. 나무에 계속 체임버 있어. 아, 피닉스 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저 그 피닉스한테 죽음.
A 들어가네.
나를?
아베.
상대 궁이 많네.
내 음파에 맞으면 도망가기 마련이지. 바로 그때 치는 거야.
Mid 패스를 보라는 게 이렇게 보라는 거야? 아니면 시장 패스를 말하는 거야?
어? 뭐 아무렇게나 봐도 상관없긴 하. 근데 그 거기서 보는 게 좀 더 안전하긴 하죠.
그쵸.
더 잘 숨었어야지.
A다.
에이.
앞쪽 장난 끝이야.
이거 재현이 빼줄 수 있어?
넌
아 씨발 궁을 나한테 썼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이거 자꾸 나무 돌아서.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자, 날아가.
잘 안 보일 거야.
아, 병신 같다, 진짜. 여기 뒤에 하나 있어, 피닉스.
가서 찾아 친구.
아, 씨발, 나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까비.
아, 120, 80, 10을
궁 많이 뺐어. 궁 3개 뺐나?
어, 피닉스 빼고.
끝날 때까지 침착하자고.
피닉스에 스카이에 브림까지 뺐어.
알겠지?
아니 미친 브림이 나한테 1인궁 썼어.
어, 맞네, 브림 뺐네.
배터리에.
이거 그러면 위치를 한번 바꿀까? 재현이 너 나무 한번 볼래? 나 오딘 들고 있을게, 그냥 안에.
내가 A를 보는 게 낫겠는데?
어, 그럼 A를 볼래?
B를 그냥 retake 하기도 좀 애매하네.
내가 B봐? 응?
에, 지현아 나랑 여기 가자.
난
실력 좀 보여주자고.
내가
총이 애매해서 스펙터 들고 있어야겠다. 에이스. 어 아니다. 몰라. A 공포?
거기 나무 진짜 많이 온다, 얘네.
빠지는 사운드?
Mid 나무.
Mid 연막.
스파 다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ow!
나이스.
Last high mid.
자, 나 스파 쪽 땡긴다.
저 드론으로 나무 체킹함.
스파 어딨어, 위치? 아, 오케이, 확인.
여기 여기.
A 나무.
아, 48! 나무 쪽이야.
시야를 훔쳐주지. 시야를 훔치겠어.
안 깨졌어.
나이스!
Nice.
잘했다.
새끼 일로 넣을 것 같더라.
활과 화살이 좀 구식이긴 하지.
가성비
하지만
끄딱
지렸다.
자, 오빠 어디 갔어?
가끔은 구식이 먹힌다고.
1600원 주고
이거
오빠 총이야.
밴달 존나 떨구기.
재현이 총 누가 한 명만 사줘요.
내가 사줄게.
고마워.
내가 오빠 거
아리가또.
좋습니다.
사줬고. 오케이, 오케이, good.
재호 형 마이크 켜요 이제.
<clears throat> 아, 얘네들 A 존나 좋아하네?
어, 개 좋아해, 미친놈들.
그러니까.
근데 오빠 감 잡았다 해놓고 왜 갑자기.
A 또 사운드.
뭐, 아니, A 어벤져스야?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인했으면 쟤네 온다.
들어왔다. 이거 K 이거 피닉스 빠지면 들어갈게.
잘 안 보일 거다.
H점 적 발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불 꺼졌고, 눈.
눈을 가려주지.
아! 씨바 새끼! 아래 있다, 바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nder, under, under.
Under.
어?
Nice. 해체하자.
공포 내가 먹을게요.
Yes.
뭐 김경현 뭐요?
어?
날 보길래
그냥 봤다.
오늘 컨디션이 별로라고?
달라는 줄.
걱정 마. 분명 너도 쓸모가 있어.
에.
이쯤 되면 오겠지,
어차피
총 사준 사람 thank you.
B.
힐해서 먹으면 되는데 뭐.
이겨보자!
이번에 묘수 여기서 있을게.
연막은 내가 혹시 몰라서 그냥 바로 A 쪽으로 하나 찍어놓고 있거든. <laughs>
어, 나쁘지 않아. 쟤네 A 너무 좋아해서. B요. B 연막. In.
나 궁 있어?
In이야?
아, 145 Z.
요동무시 잡았다!
체임버 잡았다.
쓸어버려 폭파모!
어, shit mid.
왼쪽, 오른쪽?
왼쪽.
나 그냥 B도 왔다.
어, 스파이크 mid.
총 발견.
스파이크 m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드론.
드론 출격!
어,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에?
왼쪽이라 했는데. <laughs> 돌아왔어, 얘네.
궁극기 준비.
아쉽다.
아쉽다. 잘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내 도시가 날 필요로 하고 있으니 얼른 끝내버리자고.
이라만 다 따자. 안전하게.
나가봅시다. 불궁을 너무 성급하게 썼나? A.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들어왔네. 아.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시야를 훔쳐주지. 시야를 훔치겠어.
드론 있어, 나. 드론 보낼게.
오, 야, 120.
저기 누가 있어?
아, 씨바 못 잡았다.
Help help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왼쪽, 라스트 왼쪽.
왼쪽에.
A에
아.
안 나가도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안 나가도 돼.
지하 확보 중!
나이스.
아슬아슬했다, 이번 라운드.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껴서 뭐해. 곧 사라질 테니.
저 형 오퍼 들어요?
나 오퍼 사줄 수 있어. 어.
그러니까 발언 정말 위험한 거야. <laughs>
망란가?
어, 막나야? 공수교대 다음.
권총도 사야지.
로티까지만 사자.
권총도 사요. 돈 많은 사람.
여기다 저지 하나 놓고.
더 잘 숨었어야지.
또 A.
지옥불을 받아라!
오.
어, 미친 새끼 진짜.
미친놈, 진짜.
Z16 피닉스 68.
야, 나 그쪽 같이 가자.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눈을 가려주지. 눈치도 못 채. 궁극기가 준비됐어.
94 스카이.
언더에 있어, 언더.
눈먼 장님이로군.
시끄럽겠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에 under under under.
여기 under 80. Under 80.
Nice!
Nice.
제대로 하는 거 맞지?
좋았다. 잘했다 잘했다.
공수 교대.
내 정보를 따르라고.
응 우엔 깡 하이. 어 뭐야 씨 아이들 진짜.
다시 자리 잡을 시간을 주면 안 돼.
<laughs>
근데 방심할 수 없는 게 쟤네 1, 2등도 잘 쳐서
응, 잘하더라.
잘 뚫어야 돼.
여기야.
B가?
여기까지는 사운드 내지 마봐.
여기야.
여기에 눈총 놓고 들어가자.
들어갈까? 오케이.
그리고 우리 바로 B로 갈게요.
사운드 내지 말래요.
이거 사운드 내면 나 바로 그냥 발가락에 그냥 폭탄 바로 던짐.
<laughs> 나 연막 그러면
그래, 잘하고 있어.
재장전 중.
저쪽이야.
여기랑 시장.
저쪽이야.
그 눈총 딱 넣을 때. 아, Z 있다.
B에서 적 발견.
하나 둘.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연막 다수 투하.
기절봇 출동.
시야를 훔쳐주지. 잘 안 보일 거야.
문 닫으면 좋고.
네.
응, 닫았기. 쭉 빠졌다 그냥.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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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어, 몰리 몰리 조심.
아, 봤어 봤어.
여기 52 체임버랑 여기 브림이랑 적배, CT, 시장에
앞쪽을 정찰한다.
2명.
제트랑 피닉스.
어.
스카이 위치 확인 안 돼. 뒤치 조심.
피닉스 90에 Z 24.
형, 형 여기 봐줘 여기 봐줘요.
인버 78. 네, 연막 쳤어 오른쪽.
스카이 울베에서 온다.
천천히 해, 한 턴. 인버 78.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넌 여기까지.
오빠 스카이도 있었어. 제트도 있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미안한데 달랑 한 명을 못 막은 거야? 진짜?
개 잘했다.
지원봇, 기절봇, 유동봇.
그냥 5대2
어떻게 셰리프 저렇게 쓰냐고.
너희들은
18.
5대2 역전하잖아.
아, 너도 그렇고 개클라.
지렸다.
형 그냥 배달 갈까? <laughs>
맨날 갈 수 있는 사람이 오빠밖에 없는데?
나 갈 수 있긴 해.
나도 있지 소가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전하게 하자. 그냥 총 싸게 가자.
준비해.
아 사긴 사. 미연이 누나인가?
이거 피닉스랑 스카이다.
안녕하세요.
바로 앞에 있었어.
A에서 적 발견.
잠깐만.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이거 잠깐만 1라운드만 하고 사줄게. 스킬만 빼자 스킬만 빼자.
낮에 연막 안 칠게 그러면.
응.
어. 자, 돌리는 사운드 좀 낼게. 돌리는 사운드 좀 낼게. 걸어 걸어 걸어. 다시 가자.
얘네도 빠진다.
뒤에! 뒤에 둘. 아 씨발.
적 발견.
행복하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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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이야.
컷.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도 돼.
에 가자 가자. 뒤둘이다 뒤둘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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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하나 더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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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중앙 상단부 쪽으로 있어, 얘네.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뒤에다 메인.
어! 안에 있어.
이제 괜찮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
라스트 피닉스 밖에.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빠 피닉스도 Sheriff야?
스파이크 설치 완료. 가라 폭파보! 로봇 준비
나이스!
나이스.
완료.
이야.
지렸다 지렸다.
아, 그래서 죽어도 연막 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긴 하다.
어때 드론? 날아오를 준비됐나?
<laughs>
응, 그게 좀 크긴 커.
현수 개꿀 빨고 있었네.
아, 나
나는 셔커가 맞는 것 같아.
재호 형, 나 아까 발소리 우리 뺀다 해가지고 나 이 항복 상태로 이러고 있었네. 이러고 백 무빙 치고 있었네. <laughs>
이번에 미드 한번 싸울까?
자, 그럼 가보자고 친구들.
내가 미드 열어줌.
그리고 재우 형 궁 굴리면 될 것 같은데.
재우 형이 내 거 먹으면 돼.
앞쪽 정찰 중.
그래서 뒤치 오는 거.
나 113. 아,
재장전 중.
수류탄!
미드 둘?
이거는 같이 해주세요. 미드.
아, 까비.
미드도 있어요.
스파이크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시야를 훔치겠어. 스파이크 확.
아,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
D D D D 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목표 제거 완료.
나무의 브림이고 울베 제트야.
D 하나.
이게 뭐 boosting 건 거 같냐?
쟤네 춤추고 싶대? <laughs> 내가 리드할게.
돈 필요해? 내가 사줄게.
아니면 확실하게 아끼던가.
아끼자, 아끼자. 재호 형만 좀 애매하게 사요.
재우 형은 애매하게 사고. 와, 개 애매하다. 진짜 애매하다.
얘들 어차피 계속 오니까 그냥 형 총 한 자루 사서 여기서 형, 재현이 이렇게 그냥 토너먼트 하고 있어 봐봐.
진짜 애매한데요?
얘들 어차피 나오니까.
<laughs> 네, 미드에 이거 싸줄게요.
나무 쪽 가릴게, 그냥.
얘네 A에 매날렸어.
No no no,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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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궁극기 준비 완료.
No, oh no.
창피하네.
뒤에 밴달 있다. 뒤에 밴달 있다. 제발 뒤에 밴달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엥?
뚫었어, 뚫었어. <laughs>
어, 나 빨리, 얘, 나무, 나무, 나무. 나 도망갈게.
여기 밴달 있을 수도 있어.
아까 위치 어디였어?
나무, 나무, 나무.
아, 죽으면서 뒤로 나갔나 보다.
넘어가, 넘어가. 나 연막 쳤어, 이제. 연막 쳤어.
설하네? 아, 재현이구나.
재우 형 죽은 거,
시장에 있다 얘.
운반자 절야광 달성.
나이스. 좋았다. 오, 제트 대가리 때리는 거 너무 좋았고.
우리 놈이 꽝이라고. 누구 부목 있는 사람 손가락 삐뚤은 것 같은데.
재현이가 개미쳤는데 아까?
아, 시장에 있다고 <laughs> 방금 사내느라가 말했는데 안 째고 그냥
여러 개를 마셔.
요동봇 준비.
<laughs>
야, 근데 방금 여기 제트 체임버
피닉스.
여기야.
피닉스였거든? 그냥 이거 A 그냥 개 지를래?
그래도 돼.
어제 라운드적으로 여유 있어서 우리.
브림이 미드고 어차피 A는 둘이거든?
요동봇 준비 완료.
근데 여기 바로 삥 나와.
나무랑 여기 어차피 놈들을 추적하자.
요동봇 준비.
여기 바로 삥 나와.
요동봇 준비 완료.
다 숨어.
삥 피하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다 숨어.
요동봇 준비.
다 숨어. 다 숨어. 여기 바로 삥 나와.
스물에 스물에 스물에.
왜 안 나와?
요동봇 준비 완료.
덜덜.
요동봇 준비.
나 이거 공포 먹고.
요동봇 준비 완료.
아.
지역시야 확보.
봐줄게.
가서 맛 좀 보여줘.
준비 완료.
소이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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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이탄.
아이.
나무? 뒤치? 뒤치 하나 있다.
뒤. 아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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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
드론 알려줄게.
둘컷?
재장전 중.
자, 뒤치 볼게.
착하게 하자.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와, 둘 뒤, 둘 뒤, 둘 뒤.
A에서 적들 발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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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들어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 뒤야, 둘 뒤야. 쟤도 뒤야, 쟤도 뒤야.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씨발, 존나 놀랐네. 나무 쪽으로 돌아오는 거 조심. 아니면 뭐 빼는 거나.
여기 있다.
빼도 돼, 빼도 돼, 누나. 빼도 돼.
가 가 가. 나만 줘.
얘 완전 멀리 갔어.
이봐 이 새끼 봐. 안 싸우네 이 개새끼 저거. 어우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딩난데.
매치 포인트.
아, 84.
등한대.
하던 대로만 하자고.
아.
다 왔어.
돈 없는 사람.
병 세대, 세대.
와.
등 세대.
방금 궁 두 개 야무지게 썼다.
근데 월 샷이라서 84임.
어우 나 이거 솔직히 이번 라운드 주겠구나 했는데 잘했다.
<laughs> 쟤네 궁중이 좀 많긴 해요.
야, 만스가 1선 들어가라.
아, 스카이가 다이아야 지금. 아, 이거 매만 빼고 가자.
놀고 싶다면 어딘?
나이스!
촌스러워.
없대. 안 놀고 싶대. 아, 씨바.
지역 확보 중.
나이스! 미쳤다!
나네.
그냥 가. 내가 뒤치
이게 패턴이야.
눈을 가려주지.
어 씨발 들어오지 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왜 이 와중에 나만 죽어야 돼?
스파이크를 설치해.
졸라 어이없네.
이 새끼 아까 뒤치왔거든요.
뒤치 조심. 제트 계속 뒤치 돌았어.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내가 보고 있어.
고마워 지원봇.
날아라 기절봇!
아니다.
<laughs>
저 보고 있는데.
여기 사운드 사운드.
오빠 나무 던질라 그런 것 같아.
어디? 미드?
여기
아니요.
맞다.
깨졌어.
석가래 석가래 석가래?
석가래 2층.
확인.
나무였다고?
나이스!
나이스!
이야, 반응 속도 봐.
공격팀 승리.
지렸다.